네, 안녕하세요. 딸바보 염소장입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영상에서 안내를 해드렸던 그런 구역들을 쭉 살펴보면요, 주로 역세권 위주로 많이 들어갔습니다. 건대입구역, 그다음에 용답역, 답십리역, 그다음에 청량리역, 그다음에 도림사거리역 이렇게 들어간대요. 굉장히 입지 좋고 그다음에 나름 가성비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구역들의 이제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똑같이 역세권이에요. 더블 역세권 위치해 있는 구역이고요. 다만 어디 있느냐, 예, 용산에 있는 곳입니다. 숙대입구역과 남영역이 같이 있는 역세권 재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 곳의 매물을 이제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용산이라서 이제 매물은 사실 뭐 많이 남아있진 않은데 이제 다 일 점 오 룸 매물만 남아 있습니다. 일 점 오 룸의 어, 실투자금은 한 삼억 한 중반에서 후반 정도까지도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매물이 몇 개 없고 용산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용산은 전부 다 거의 다 웬만하면 다 이제 재개발 뭐 지정되고 조합 설립하고 막 이슈가 많잖아요. 그 중에서 정말 가장 좀 입지가 훌륭한 곳이지 않을까. 숙대입구역과 남영역 밑으로 좀만 내려오면은 바로 용산 업무지구가 있는 그런 곳이 소액 투자가 가능한 곳이 남아 있습니다. 어, 빠르게 움직이셔야 남아있는 호실들 중에서도 가장 좋은 스펙을 내가 가져갈 수 있다라는 점 꼭 명심해 주시고요. 사실 이제 용, 저희가 자양동, 자양사동 많이 했는데 그 용산하고 참 비교하신 분들도 많이 계셨었고, 근데 이제 용산 아시잖아요. 뭐 마용성의 용산이기도 하지만 용산은 그냥 용산 하나만으로도, 그죠? 지금 굉장히 높은 시세가 예상되는 그런 입지이기 때문에 지금 그 정비 사업은 역세권 재개발, 그러니까 원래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진행을 하다가 동의서를 한 육십칠 퍼센트까지 걷었었는데 접수하기 위해서, 근데 접수를 하니까 조건이 조금 안 맞았었나 봐요. 그걸로 인해서 사업을 지금 어떤 걸로 갈까, 뭐 역세권 시프트로 갈까, 뭘로 갈까, 지금 역세권 사업으로 가긴 할 것 같은데 그거를 지금 다시 정하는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그 말은 뭐냐, 피가 붙기 전이다. 그죠? 뭐 대상지 선정되고 뭐하고 하면 이제 막 또 피가 붙잖아요. 그러니까 용산에서도 진짜 가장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곳이 남아있다. 그것도 역세권에. 빠르게 연락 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용산에 있는 매물을 가져왔습니다. 빠르게 연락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